나 혼자 탄다는 오늘도 거리를 나섰다.
안녕하세요. 나 혼자 탄답니다. 여기는 지금 공덕오거리고요. 공덕오거리에서 여의도를 지나 올림픽대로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좌회전 대기할게요. 여기는 지금 P턴을 해야 되는 곳이에요. 우회전, 우회전, 우회전해서 여의도로 들어가야 되는 P턴 구간입니다. 자, 좌회전 할게요. 유도선 잘 보고 2차로 혹은 3차로로 들어갑니다. 우측에 있는 차량들 신경 쓰고요. 자, 맨 끝 차로는 우회전 차량이기 때문에 저는 직진해서 저 빌딩 숲 사이로 우회전을 해 P턴을 해보겠습니다. 출발합니다. 자, 지금 저기 있는 레인지로버 차량은 불법이에요. 저기서는 직진을 할 수 없는 차로였습니다. 저기 우측에 보이는 차도 지금 불법이에요. 저 차도 지금 직진을 할 수 없는 차로에서 직진을 한 겁니다. 자, 우측 깜빡이 켜고 P턴 들어갈게요. 자, 여기서 다시 우측으로 회전할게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핸들에서 손 떼지 않고 코너 부드럽게 돌아나가면 됩니다. 그렇죠. 자, 우측에 나오는 차량, 좌측의 차량 다 신경 써야지 돼요. 이거 보셨죠? 지금 이 친구는 들어올 타이밍이 아니었어요. 직진이 우선이기 때문에 절대 이런 식으로 들어오면 안 됩니다. 잘 보셨죠? 지금 끝 차량은 직진과 우회전이 동시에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이왕이면 좌측으로 차로 변경 한 칸만 할게요. 뒤에 있는 차량 신경 쓰면서 천천히. 그렇죠. 양보됐죠? 그럼 깜빡이 끄고 정면만 신경 쓰세요. 다시 한 차로 더 들어가 볼게요. 좌측 깜빡이 켜고 좌측에 뒤에 있는 검은 차량 오기 전에 부드럽게 악셀을 밟으며 절반 들어왔으면 앞 차량만 신경 쓰세요. 여의도 방향으로 넘어갑니다. 마포대교를 지나갈 거예요. 자, 좌측 우측 다 신경 쓰면서 운전하셔야지 됩니다.
공덕 오거리에서 여의도로 가기 위해 마포대교로 가는 길이다.
브레이크 살짝, 살짝만 밟는 겁니다. 절대 세게 밟는 거 아니에요. 자, 내비게이션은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라 그러는데 저는 그냥 마포대교를 넘어가서 여의도를 거쳐서 들어갈 겁니다. 자, 우측에 있는 차량 신경 쓰고 와, 해가 눈이 장난 아니게 부십니다. 그죠? 자, 햇빛 가리기를 통해 햇빛을 살짝 가려주고, 자, 차로 신경 쓰고
오른쪽 도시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 우측 두 번째 차로로 주행하세요.
내비 말은 듣지 않을 거예요. 그냥 계속 직진할 겁니다.
잠시 후 마포대교 북단에서 한남대교, 성산대교 방면 오른쪽 도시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
마포대교를 저는 넘어갈 거예요. 강변북로가 아닌 올림픽대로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자, 쭉 직진, 우측 깜빡이 켜고 우측 후방 확인하면서 부드럽게, 자, 앞에 차 신경 쓰고 부드럽게.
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잠시 후 구간 창고 왼쪽 길입니다.
자, 우측에 합류되는 차들 신경 쓰고 계셔야지 됩니다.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우측에 합류되는 차량들 신경 쓰고 전방 신경 쓰고, 자, 우측으로 한 차로 더 들어갈 거예요. 우측 깜빡이 켜고 좌측과 우측 교대로 확인. 자, 후방에 아무것도 없죠? 차량이 절반 들어가면 전방만 신경 쓰세요. 아, 눈이 엄청나게 부시네요. 자, 선바이저를 내려서 햇볕을 살짝 가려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선바이저를 내려서 햇볕을 가릴 때는 신호등 맨 앞자리에 섰을 때 신호등이 안 보인다는 거 유념하고 계셔야지 됩니다. 아시겠죠? 자, 좌측에 있는 차량들 신경 쓰고 훅 튀어나올 수 있어요. 갑자기 신경 쓰면서 운전하셔야지 됩니다. 국회의사당 방향으로 우회전할게요. 제가 지금 있는 곳은 마포대교입니다. 여의도 방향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국회의사당과 올림픽대로 방향으로 우회전합니다. 우측 깜빡이, 후방에 혹시 오토바이 오고 있는지 확인하면서 부드럽게 들어가면 됩니다.
약 600m 앞에서 김포공항
자, 자전거 타신 분들 신경 써야 돼요. 자, 건너려는 사람이 있는지 확인. 없죠. 좌측에 합류되는 차 있는지 확인. 없어요. 그러면 그대로 직진. 자, 신호 여러 번 확인. 맨 끝 차로로 이동하다가 한강 고수부지 방향으로 우측으로 들어갈 거예요. 자, 선바이저는 올려주고 이제 신호등이랑 안내 표지판. 자, 우측 깜빡이 켜고 한강 고수부지 방향으로 들어갈 거예요. 이쪽 길을 통해서 올림픽대로로 들어가는 겁니다. 김포공항 올림픽대로라고 표지판 보이죠? 여기는 세 차로로 나눠지게 되는데 2차로로 가시면 됩니다. 자, 방지턱 신경 쓰고 방지턱 브레이크 살짝, 언덕이기 때문에 브레이크 살짝만 밟아도 속도는 확 줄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방지턱, 속도가 느리니까 악셀만 떼고 다시 악셀, 또다시 방지턱, 악셀 떼고 속도가 느리니까 그대로.
여의하류 IC에서
좌측에 있는 차량 신경 쓰고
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
깜빡이 켜고 제 뒤로 들어왔죠.
자, 여기서 우측 깜빡이 켜고 우측으로 한 칸 깜빡이 끄고 직진해서 들어갈 거예요.
IS에서
오케이, 신호 바뀌었어요. 그대로 직진.
도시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
계속 직진합니다. 자, 좌측에 합류되는 차량들 신경 쓰고 계셔야지 돼요. 위험할 수 있어요. 그쵸? 지금 제 뒤에도 자, 이런 부분 꼭 신경 쓰면서 운전하셔야지 됩니다.
입니다.
자, 핸들에서 손 떼지 않고 그대로 그대로 부드럽게 돌려나가시면 돼요. 다시 좌측으로, 다시 우측으로. 자, 좌측 합류해야 됩니다. 깜빡이 켜고 후방에 달려오고 있는 차, 하얀색 차 달려오고 있죠? 저 차 앞으로 제가 악셀을 밟으면서 부드럽게. 좋아요. 다시 한 칸 더 들어갈 거예요. 좌측 깜빡이 켜고 좌측 화물차 지나가고 경차가 오기 전에 빠르게 한 칸. 좋습니다. 자, 전방 확인, 브레이크 한 방에 부드럽게. 자, 좌측 깜빡이 켜고 좌측 뒤로 브레이크 살짝 밟으면서 들어왔습니다. 자, 차가 막히니까 여기서부터는 부드럽고 천천히 이동할게요. 좌측 깜빡이 켜고 한 칸만 더 들어가 볼게요. 자, 좌측 깜빡이 켜고 좌측으로 살짝 붙어주세요. 내가 들어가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면 저기 하얀색 차 앞으로 지금 핸들을 살짝 꺾어 부드럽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앰뷸런스가 오고 있어요. 좌측 후방에 앰뷸런스 오고 있죠? 그럼 비상 깜빡이를 켜고 살짝 우측으로 붙여 앰뷸런스가 지나갈 수 있게끔 길을 터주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앰뷸런스가 지나가고 나면 다시 비상 깜빡이를 켜고 내 차로로 들어가시면 돼요. 자, 길 양보 좀 잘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좌측 깜빡이 켜고 좌측으로 한 칸만 더 들어갈게요. 후방 확인하고 자, 하얀색 차가 오기 전에 악셀을 부드럽게 밟으면서 내 차량이 절반 정도 들어가면 악셀을 떼고 전방만 확인. 보셨죠? 이렇게 차로 변경하시면 됩니다.